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클래식 개발자 노트를 읽어볼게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1.5 업데이트. 자, 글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클래식 서버 업데이트는 언제 진행하나요? 클래식 서버 오픈 시 약속드린 바와 같이 과거 컨텐츠를 복원한 1.5 업데이트를 준비하고 있으며 2021년 1월 중 진행 예정입니다. 다음 업데이트를 기다리는 많은 분들을 위해 최대한 차질 없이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1.5 업데이트는 어떤 컨텐츠가 등장하나요? 이번 컨텐츠는 암흑의 포에타, 격전지 드레드기온, 그리고 50레벨 데바니온 퀘스트, 그리고 악몽인던 이렇게 나오네요. 50레벨 데바니온 퀘스트는 그 방어구를 주는 캐로 옛날에 행비캐 그거를 말하는 것 같아요. 아마 그게 나오면은 엄청 싸우겠죠, 사람들. 행비캐가 아니고 거의 파이터캐입니다, 파이터캐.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번에 요새방 그 있잖아요. 요새를 먹으면은 어포를 주는 그게 있는데 그게 안 나온대요. 한번 볼게요. 어비스 포인트와 훈장, 그리고 용신장 시리즈라는 상징적인 아이템까지 다양한 기억을 갖고 계실 어비스 요새 보물방은 과거에도 서비스 이후 약 반년간의 컨텐츠 누적 이후 나왔대요. 그러니까 요번에도 최대한 늦게 내겠다. 이 이유는 한 가지 있죠. 이 NC가 대바패스 프리미엄에다가 왕관을 항상 최상급 왕관 3개씩 넣는데 그거를 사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거를 이용하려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최대한 늦게 내겠다. 대바패스를 팔기 위해서. 약간 그런 이유도 없지 않아 있겠죠? 그리고 보물방이 이번에 나오지 않는다면 고정 플레이를 더 해야 되나요? 고정 레벨 그거를 말하는 것 같은데? 게임을 즐기는 방법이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캐릭터와 육성보다 어비스 포인트 획득에 집중하는 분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1.5 업데이트에는 50레벨 캐릭터들이 즐길 수 있는 컨텐츠들이 주로 업데이트됩니다. 1.5 업데이트 시 보물방이 업데이트되지 않더라도 드레드기온을 통해 어비스 장비를 획득할 수 있도록 보상을 효율적으로 배정하려 합니다. 이러한 내용을 참고하시어 업데이트 이후 추가되는 컨텐츠들을 즐길 수 있도록 현재는 캐릭터 육성에 집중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거랑 중요한 것만 볼게요. 고정 때문에 캐릭터 육성이 힘들어요. 천종마족 간 PVP가 핵심인 아이온 특성상 성장 과정에서 다른 종족을 만나고 이로 인해 성장의 어려움을 느끼는 분들이 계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불편함을 제거하기 위해 시공을 제한하거나 디버프를 강화하고 접점을 줄이는 등의 업데이트는 진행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무슨 우리가 저주 걸리는 버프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강화하진 않는데요. 지금도 센 것 같긴 한데.
이러한 업데이트로 인하여 점차 필드 PVP가 사라져가는 것에 대해 고객님들께서 느끼신 아쉬움을 잘 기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편을 최소화하면서 원활한 PVP가 가능할 수 있도록 준비하려 합니다. 이게 가능할까요? 예, 한번 지켜봐야죠, 이거는. 업데이트를 하면 대기열이 좀 해결될까요? 먼저 대기열로 인하여 불편을 겪고 계신 점 사과드립니다. 대기열 완화를 위하여 장비 업그레이드, 꾸준한 모니터링을 통해 서버 수용 인원 조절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금일 23일 정기점검 진행 시에도 수용 인원 증가를 위해 서버 장비를 교체하였습니다. 오늘도 교체했다네요. 현재 클래식 서버 오픈 시점에 비해 더 많은 서버 수용 인원을 확보한 상태입니다만, 이러한 작업의 경우 서버에 부하를 주지 않는 선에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만족스러움을 드리지 못하는 것 같아 송구스럽습니다. 빨리 고쳐주세요. 이거 대기열 많은 서버들은 고통이시니까. 오토에 대해서도 조치가 있을 예정입니까? 불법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게임을 진행하는 것은 정상적으로 게임을 진행하시는 <laughs> 다른 고객님들의 불편을 일으킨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항상 문제가 되는 건데, 아이온 11년 동안 오토 일단 말로는 뭐 잡는다고 하는데요. 뭐 조금씩 잡긴 하겠죠. 일단 제일 중요한 것만 봤는데, 하여튼 오늘 업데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 급하게 올리느라고 좀 약간 다 읽지는 못했네요. 감사합니다.